오케이. 작가 지망 지망생님의 일코 해보려던 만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왁타 대학교. 오늘도 희망찬 등교 중인 뚫기. Kidding kidding 아예 아예 kidding. 캠퍼스 로맨스를 위해 그는 일코를 다짐하였다. 그동안 일코 안 해서 못 사귄 거 아니라네. 변명하지 말라네. 따스한 봄바람과 낯선 사람들은 둘기의 가슴을 설레게 하였고. 아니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? 진짜 그러네요. 닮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주세요. 둘기님 이세돌 알아요? 에. 위기는 금방 찾아왔습니다. 천하제일 만화대회 만화 내놔! 너 이파리냐? 저쪽이 먼저 이파리 선언을 했으니 괜찮은 거 아닌가요? 할 수 있지만. 이세돌 아세요?
아, 알죠, 알죠. 아, 이파리시구나. 언제부터 보셨어요? 저는 오디션 할 때부터 봐서 진짜 리와인드 발표할 때 펑펑 울었다니까요. 학우님은 최애가 누구신가요?
아, 그렇게는 잘 몰라요. 아? 사회는 정글이다. 섣불리 믿으면 안 된다.
이 사람이 진짜 이파리일까? 또 혼자 신나서 떠들다가 갑분싸 만들기는 싫어. 이럴 때는 그냥 모르는 척 하는 게 맞아. 정말 미안해요, 아이네님. 이번 한 번만 모르는 사이 해요. 뭐야, 뭐야.
둘기야, 나를 몰라?
어! 죄송합니다! 불경하다!
둘기님 어제는 멀쩡했는데. 그러게요.
잠시만, 내가 왜 이렇게까지 해야 하지? 언제부터였을까? 남들보다 더 진심인 나를 숨기고 부끄러워하기 시작한 게 관심 없는 척, 좋아하지 않는 척 연기만 하고 있잖아. 먼저 용기를 내준 저 친구들에게도 실례야. 아, 이세돌이요? 알죠. 오늘도 노래 들으면서 등교했어요.
이세돌이 노래도 해요?
에?
끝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